포스팅 안 하면 강의 안 될 거예요. 첫 번째, 포스팅, SNS를 원칙으로 할 거예요. 두 번째, 공부 안 하면 강의 안 줄 거예요. 그리고 두 번째, 세 번째, 그래도 한 달에 한 번씩은 다누리에 어떤 일이 있을 때 참석해서 동기부여가 될 수 있도록 하는 거. 네 번째, 우리가 이 과정이 끝나면 스터디를 하잖아요. 우리가 항상, 그죠? 스터디를 그래도 끝나고 나서 4회 정도는 참석할 수 있도록 하는 거, 이걸 원칙으로 할 거예요. 그리고 이제 궁금한 거 있으면 그래도 다누리에서 정말 필요하다 싶을 때 내가 와서 제 넘기고 강의를 꼭 목요일에 한 번씩 해주는 거, 이런 걸 원칙으로 하려고 합니다. 이 과정이 끝나고 나면 뭐 회칙이라든지 강사 계약이라든지 이런 것도 다 쓰려고 하니까 참고해서 다누리와 함께 거듭났으면 좋겠고, 다누리에서 강의를 나갔을 때는 본인 전화번호를 주는 건 좋은데 경남 좁아요, 안 좁아요? 좁아요. 좁아요. 같이 가기 위해서 가서 아, 다누리 사무실로 전화해 주세요 하는 걸 원칙으로 했으면 좋겠어요. 그죠? 10% 그거 사실은 따지고 보면 아무것도 아니에요. 그걸 따기 위해서 회사에서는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하는지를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, 이제 조금 오늘 오신 여러분들이 조금씩 성장하는 모습이 보여야 다른 사람들이 와서 또 훨씬 더 성장할 수 있다는 거. 그래서 또 중요한 건 내가 오늘처럼 처음 왔을 때 우리끼리 앉는 것이 아니라 꼭 섞어서 앉아서 같이 의사소통하고 여기 온 다누리에 오면 모두가 가족이 되었.